체인링크 호재, 솔라나 기반의 mainnet이 올해 나온다는 호재가 남았는데 체인링크가 솔라나 기반의 mainnet을 올해 4분기에 오픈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근데 올해는 이제 하루가 남았죠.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인링크가 솔라나 기반으로 mainnet이 오픈될 예정이다. 올해 4분기에 오픈 예정이었는데 아직 오픈이 안 됐다. 그죠? 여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Q4는 4분기를 이야기하는 거죠. 21년 4분기면 내일이 끝인데 왜 아직 여기에 대한 내용이 오픈되지 않았을까? 한번 짚어보기로 했다. 체인링크를 홀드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굉장히 궁금하실 수 있는 내용이죠. 굳이 왜 솔라나로 갈까? 이더리움은 느리고 리플은 소송 중, 그리고 경쟁자기도 하다. 리플은 일단 ODL 서비스까지 병렬로 돌려야 하다 보니 스위프트에서 딱 입에 맞는 구성만 찾아 쓰기에 좀 애매하다. 그래서 얘들은 체인링크랑 손을 잡는다. 스위프트는 외국환 거래의 데이터 통신망을 구축하기 위해서 설립된 국제협회입니다. 그리고 비영리 단체죠. 1973년 5월 유럽 및 북미의 15개국의 293개 은행이 참가해서 각국 은행이 국제 간 지급 결제에 관한 메시지를 좀 더 안전하고 신속하게 처리할 시스템을 구축하고 이를 운영할 목적으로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굉장히 박학다식해 보이죠? 하지만 옆에 창을 띄워놓고 읽어드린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이더리움이 느리고 리플이랑은 경쟁자기도 하기 때문에 스위프트는 체인링크랑 손을 잡았다라고 해요. 스위프트도 블록체인 붐이 불기 전 2016년도에 스위프트에 주관하는 혁신대회에서 상을 타면서 인연이 시작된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막 대대적으로 오픈하진 않는다. 그러니까 스위프트와 체인링크가 2016년도 스위프트에서 주관하는 이 대회에서 연이 생겼다라는 거죠. 스위프트 초대 기업이기도 하고 작은 액션 하나도 NDA를 걸어 비밀 유지 기반으로 진행을 한다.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11,000개의 스위프트 기반 은행과 함께 블록체인 기술을 적용한 테스트도 했지만 정작 스위프트는 본인들이 공식적으로 체인링크와의 파트너십을 공시하진 않았다. 스위프트가 계속 노력을 이렇게 안 보이는 곳에서 해왔다라는 거죠. 기술 적용도 해보고 테스트도 해봤는데 결국 블록체인 쪽에 계속 손을 뻗고 있고 발을 들이면서도 2016년도 행사에서 생긴 파트너십에 대해서는 공시를 하지 않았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게 본격적으로 베일에 가려진 게 풀리는 시기는 바로 이 프레젠테이션이 풀리면서다. Smart contract, 이 컨퍼런스에서 스위프트의 상위 고객 몇 개사를 데리고 시연에 성공했다. 이게 2017년도다. 그리고 2년 뒤 파리에서 체인링크 meetup을 진행했고 스위프트와 작업 중간 결과물을 공개한다. 체인링크가 스위프트의 상위 고객사 몇 개를 데리고 이 행사에서 시연을 하는데 성공했다라는 거죠. 그리고 파리에서 이렇게 체인링크 meetup을 진행했는데 제가 봐서는 이렇게 진행하는 게 진짜 meetup이 아닐까 싶어요. 너무 거창하게 해가지고 뭔가 어마어마한 게 있는 것처럼 발표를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작게 진짜 성과를 발표할 수 있는 게 meetup이 아닐까 싶은데 여기 있는 형님은 그냥 딴 생각하는 게 보이죠. 우리나라 meetup도 가면 이렇게 딴 생각하면서 <laughs> 앉아 계신 분들이 많은데 약간 어딜 가나 비슷한 게 아닐까.
아, 그래서 가격이 언제 오르는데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장난스러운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더리움과 테조스 기반의 플랫폼으로 테스트도 해보고 비교를 해봤는데 수수료가 좀 비싸긴 해도 이더가 좀 낫다는 생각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mainnet을 하기 위해 이더리움과 테조스 기반으로 테스트도 해보고 비교도 해보고 여러가지 물고 뜯고 씹고 맛보고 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결과 이더가 더 낫다라는 판단을 했는데 아뿔싸 이더가 개떡상하면서 점점 무거워지더니 이걸 이더 기반으로 뭔가 하기에는 노답인 상황이 펼쳐진다. 그래서 안되겠다. 고성능 플랫폼으로 mainnet을 바꾸자. 이 생각을 하게 된다. 그러니까 속도도 느려지고 수수료도 비싸고 이런 부분들이 이더를 가지고는 우리가 이런 송금을 하고 계속해서 사업을 해 나가는데 어려움이 있을 것 같다 라고 판단을 했겠죠. 그래서 솔라나로 가는 게 결국 12월 끝나기 전까지 발표가 났어야 되는데 좀 늦어진 것 같다. 이게 이야기가 있었는데 아직까지 공식 발표가 나지 않고 런칭이 안 된 게 현재까지의 상황인 거죠. 이왕 블록체인으로 갈 거면 블록체인의 장점은 다 흡수해야지. 솔라나는 저비용 고성능이니 그쪽으로 mainnet 가겠다고 발표한 건 잘한 일이다. 그래서 성능 부분에서 개선이 일어나고 나면 이제 실질적인 스위프트 본격 협업 부분이 다음 소식으로 나올 텐데 솔라나 mainnet이 나와야 그걸 기반으로 테스팅하고 발표할 것 같다. 참고로 솔라나 노드는 성능이 좀 깐깐한 편이다. 이더리움은 너무 무겁고 예전 같지 않으니 솔라나를 통해서 저비용 고성능으로 가는 거죠. 당연히 운영하고 유지하고 하는 부분에서도 솔라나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거죠. 저비용, 이게 가장 큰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고성능, 이것도 뭐 당연히 필요한 부분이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좋아지고 나야 실질적으로 협업이라는 부분이 이제 오피셜로 나오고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앞으로 해나갈 것이다 라고 발표를 할 거다라는 거죠. 솔라나는 솔라나 노드를 유지하는 데는 이런 깐깐한 기준들이 있다고 합니다. 컴퓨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이런 부분들은 뭐 크게 관심 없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긴 해요. 마지막으로 틀린 그림 찾기. 이건 아카이브를 통해서 시기를 선택을 하면 그때 당시로 사이트가 어떻게 되어 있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체인링크 홈페이지에서 누가 내려달라고 했었나 보다. 3주 뒤에 스위프트와 페이팔 로고가 사라진다. 그죠? 1일날 이렇게 돼 있었는데 19일날 이게 스위프트, 페이팔, 비트코인 로고가 사라지고 돈 표시로 바뀌는 이런 일이 있었다라는 거죠. 페이팔은 참고로 올해 6월 블록체인 지불 시스템 대비를 위한 인프라 조성에 비자랑 같이 돈 3억을 태웠다. 코인 같은 거 투자 안 하고 인프라에 투자한 이유는 지들이 돈 내고 결과물만 받았으면 비싸니까 만들 때 과정에서 투자해야 저렴하게 잘 쓸 수 있으니까 지분도 잘하면 살 수 있고, 그래서 이번 솔라나 기반의 mainnet이 잘 돌아가야 체인링크도 쓸모가 있다. 100%는 없지만 최소한 스위프트나 송금 시스템들이 원하는 속도와 비용의 스펙에는 부합해야 되는데 이번 솔라나 기반 mainnet이 부디 성공적이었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지금 페이팔은 비자랑 같이 인프라 조성에 돈을 태워놓은 상황이죠. 이게 완성이 돼서 뭔가 상품으로 나와버리게 되면 큰 돈을 주고 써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만들어지는 과정에서 투자를 해서 나중에 우리가 야, 이거 우리가 이거 쓴다 라고 하면 너네가 앞으로 이걸 더 키워나가는데 도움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초기 투자도 해주고 이름도 빌려줄 테니까 한번 잘 해봐. 그리고 잘 되면 우리는 그냥 쓰는 걸로 할게. 아니면 뭐 수수료만 내고 쓰는 걸로 할게. 뭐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초기에 인프라 조성에 돈을 투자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솔라나 기반의 mainnet이 잘 돌아가야 체인링크도 쓸모가 있어지는 거죠. 왜냐? 저비용 고스펙으로 이렇게 얘네들이 원하는 스펙을 맞춰서 얘네들이 쓸모가 있어지면 스위프트도 공식적으로 발표를 하고 체인링크 기반의 송금 시스템을 사용하기로 했다. 뭐 이런 부분이 발표가 되겠죠. 그러면 엄청난 호재가 되면서 또 가격 상승이 일어나지 않을까 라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거죠. 이런 내용들이 뉴스에는 잘 안 나오는 내용들이라서 알기가 쉽지 않은데 저희는 이런 부분들을 잘 찾아가지고 계속 글로도 쓰고 영상으로도 만들 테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요. 커뮤니티에 아직 안 들어오신 분이 계시면 커뮤니티에 들어오십시오. 많은 대화 나눌 수 있으니까 커뮤니티에서 계속 소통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화면은 저희 회사에서 직접 개발한 API 트레이딩 프로그램입니다. 바이낸스, 바이비트, 비트맥스, FTX 네 군데 거래소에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지금도 체인링크가 떠 있죠. 체인링크 외에도 모든 거래를 지원을 합니다. 기능으로는 클릭을 하면 최신 호가에 자동으로 주문을 넣어주는 자동호가 기능. 자동호가 기능을 넣어주면 지정가로만 거래를 할 수 있죠. 누구보다 유리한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고 수수료도 절약하고 일부 거래소에서는 수수료를 돌려받으면서 거래를 할 수 있죠. 그리고 수량과 범위를 정해놓고 클릭을 하면 최대 40개까지 분할 주문이 자동으로 들어가는 스프레드 기능, 스프레드는 거미줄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화면에 보이시는 바와 같이 올라갈수록 주문 수량이 많아지죠. 그러면 주문 하나하나가 체결이 되면 될수록 진입가도 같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같은 수량으로 거미줄을 깔았을 때보다 훨씬 더 유리한 포지션을 가져갈 수 있고 다 체결이 되지 않더라도 체결되다가 중간에 내려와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죠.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계신 기능입니다. 손절과 익절의 퍼센트를 정해놓으면 체결과 동시에 손절 익절을 자동으로 걸어주는 scalping 모드, 키보드를 이용한 단축키 트레이딩 등등 다양한 기능들이 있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봐주시고요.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더 다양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측 하단에 보시면 사용법 알아보기 위키가 있고요. 어떻게 처음 프로그램을 만들었는지, 어떻게 업데이트 되어 왔는지, API 키는 어떻게 발급받고 프로그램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등등의 다양한 내용들이 있으니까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아래는 기존의 거래소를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프로그램을 써보실 수 있게끔 체험 쿠폰 발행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왜 프로그램으로 만들었냐? 왜 웹으로 서비스를 안 하고 번거롭게 프로그램으로 만들었냐? 라는 질문을 해주신 분들도 계신데요. 그 이유가 속도 때문입니다. 홈페이지에 보시면 속도 비교 자료가 있으니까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고요. 주식 HTS가 프로그램으로 서비스를 하죠. 그 이유가 속도와 보안 때문인데 저희 역시 속도뿐만 아니라 보안까지 고려해서 프로그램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럼 프로그램이 이상한 거 아니냐, 이거 뭐 잘못되는 거 아니냐 라고 또 생각하실 수 있죠. 홈페이지 아래 보시면 저희 회사 사업자 등록번호가 오픈되어 있습니다. 고객센터 번호도 오픈되어 있으니까 운영시간 내에 전화 주시면 언제든 친절하게 응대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도 문제가 없음을 인증받는 KISA 인증까지 모두 마친 프로그램이니까 걱정 안 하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프로그램을 설치할 때 보면 공급자의 HG파트너스, 저희 회사 이름이 뜨니까 그런 부분들을 잘 확인하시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카카오톡 SCT01로 친구 추가를 하셔서 카카오톡을 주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 말씀드린 커뮤니티에 들어오셔서 질문 남겨주셔도 제가 친절히 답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체인링크와 이런 정보들처럼 뉴스에서 잘 안 나오는 사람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들이 있으면 계속해서 찾아서 발굴하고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계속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